샬롬. 오늘은 범어달고나 이십칠 주차 넷째 날 목요일입니다. 시편 구 편에서 십일 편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게 될 시편 구 편, 십 편, 십일 편 말씀은 서로 공통점이 많습니다. 세 편 모두 다윗이 저자이며 비슷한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세 편 모두 악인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는데요. 찬양의 이유로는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의인과 약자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고, 또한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악한 자를 반드시 벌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시편 구 편과 시편은 원래 하나였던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 시간에 시편 구 편과 시편 말씀을 하나로 묶어서 네 개의 구조를 나누고 조금의 설명을 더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구 장에서는 하나님을 경배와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찬양의 이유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변호사와 의로운 재판장이 되셔서 자신의 원수를 물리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환난 때에 하나님은 요새가 되어주시고 주를 찾는 자를 버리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선포하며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악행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과 악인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자기가 빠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피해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실망이 없을 것을 말씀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시편 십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에서 어찌 악한 사람들이 활개치는가라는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구 장에서는 악인을 심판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노래하였으나 십 장에서는 즉각적인 심판이 일어나지 않자 악인들은 기고만장하여서 담대히 날뛰게 되고 악인의 활개치는 모습을 본 다윗은 하나님께서 마치 숨어 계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네 번째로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다시 간곡한 어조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끝을 맺습니다.
숨어 계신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이제는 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손을 들어 당한한 자들을 도우실 것을 간구합니다. 간구의 끝에는 기도가 응답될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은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악인들을 심판할 것이라 라는 믿음으로 노래를 맺습니다. 시편 구 편과 십 편을 정리하자면 다윗은 자신의 원수를 물리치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의롭게 살아가지만 악인들의 압제를 받고 있는 이들에게도 하나님은 도우시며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노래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악인들이 활개치고 있고 많은 이들이 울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은 하나님의 성품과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세상의 혼탁한 질서가 하나님의 의에 의하여서 다시 기강이 잡힐 것을 확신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도 눈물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처럼, 하나님의 약속처럼 영원한 실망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변호사가 되시며 의로운 재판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먼저 이미 이러한, 격, 이러한 경험이 있죠. 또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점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역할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의와 사랑이 이 사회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십일 편은 아마도 사울이 다윗을 쫓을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 표현은 다윗이 자신을 쫓던 사울을 향하여 한 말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육, 이십 절에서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한 나라의 왕, 이 사울 왕이 자신을 쫓으니 자신은 메추라기, 메추라기 새같이 작게 느껴졌고 또 많은 이들 또한 그렇게 여기며 비웃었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는 자신의 원수가 새를 사냥하듯 활시위를 당기고 있다고 노래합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사냥꾼과 그 앞에 놓여진 이 작은 새는 하늘과 땅처럼 격차가 큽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고 그분은 인생을 살피시는데 악인을 미워하며 심판하시는 분임을 노래합니다.
사냥꾼과 하늘의 격차는 더욱 큽니다. 크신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실 때 날아오는 화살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악은 거대하고 우리는 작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함으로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가는 성도님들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악인들이 활개치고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하늘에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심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억울한 마음을 가진 성도님들을 굽어 살펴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너무 고통스럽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에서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